지금 저쪽을 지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야. 우리끼리 해결해야 해. 어...
이상하다. 마물의 숫자가 줄어드는 것 같아.
다들 조금만 더 힘내!
아줌마! 왜 여기 계세요? 심연 경계문은요?
뭘 묻고 있어. 내가 여기 있는데 문은 당연히 정리 끝났지. 최대한 처리하긴 했는데 워낙 다급했어서 가서 중요한 물건들 멀쩡한지 확인해봐.
더 말하지 마세요. 상처가 너무 심해요. 심연이 몸을 침식해 들어가고 있어요.
진짜 여기 맞아? 어이! 아무도 없어? 말라니! 그리고 아테아 씨? 어떻게 된 거야? 두 번째 심연 경계문이 이쪽에 있다고 들었는데?
심연 경계문은 이미 아줌마가 처리했어. 그런데 정작 자기는 빨리 가서 의사 좀 불러와!
됐어. 그만해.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알아. 망가진 게 없으면 다행이지. 아주 멋진 온천이야. 얼마나 정성을 들였는지 알겠어.
사실 이건 아줌마를 위해서...
알고 있어. 날 위한 깜짝 선물이었지.
아테아 씨...
티를 어지간히 냈어야지. 평소에는 잘만 인사하고 다녔으면서 오늘따라 꼭꼭 숨어서는 뭔가를 숨기고 있구나 했지. 그리고 말라니, 간식은 네가 고른 거지? 말했잖아. 간식도 온도에 따라 알맞게 곁들여야 한다고.
그 이야기는 됐어요. 의사를 금방 데려올 테니까 조금만 버티세요. 다 나으면 먹고 싶은 건 뭐든 만들어드릴게요. 네?
그 오염된 힘이 우리 몸속에 있는 원소의 힘과 서로 배척하고 있어.
어? 결정이 정화됐잖아. 언제 이렇게 됐지?
이건 풍마룡이 괴로워서 흘린 눈물이야. 여기 눈물 결정이 하나 있어. 정화할 수 있겠어?
아줌마! 아테아 아줌마! 시도라니?
이게 뭐야? 정화? 흡수? 심연의 힘이 빠져나가고 있어!
뭐? 정말? 이런 건 들어본 적도 없어.
아줌마!
심연의 힘이 사라졌어.
네, 여행자가 도와줬어요. 여행자, 넌 괜찮아? 방금 아줌마 몸에 있는 심연의 힘을 정화해줬잖아. 괜찮은 거야? 너한테 정말? 다행이다.
잘됐다!
아, 십 년 감수했네.
좋았어. 오늘은 다들 돌아가서 푹 쉬어. 내일 여기서 다시 모이자. 아줌마가 건강을 회복한 거랑 심연을 격퇴한 걸 축하하기 위해. 그리고 여행자와 페이몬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내일은 최고로 신나게 놀아보자고. 이만 해산!
해산!
이 정도로 활약해줄 줄은 몰랐어. <laughs> 정말 너무 고마워.
깜빡하고 있었네. 너한텐 심연을 정화할 수 있는 신비한 힘이 있었지? 전에 몬드에서는 두발린의 눈물도 정화했고. 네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어라? 표정이 왜 그렇게 어두워? 무슨 일 있어?
뜨거운 물 속에선 심연의 힘이 내장을 침식하는 속도가 빨라져서 생명이 더 빠르게 소모된대.
들어봐, 말라니. 아테아 씨의 병이 꽤 호전된 거 알고 있어? 너도 알다시피 아테아 씨는 원래 뜨거운 물에 닿지도 못했잖아. 근데 이렇게 자주 온천에 간다는 건 무슨 뜻인지 말 안 해도 알겠지?
이봐, 멍 좀 그만 때려. 아, 나 이제 졸려서 눈도 안 떠진다고. 복잡한 일은 내일 다시 생각하자.
젊은 친구들이랑 같이 안 놀아? 간식이 입에 안 맞니? 아니면 온천물이 너무 뜨거워서 그래? 다 아닌가 보네. 어제 네가 심연의 힘을 정화해줬다고 들었는데 혹시 눈치챈 거니? 아, 모두의 흥을 깨고 싶지 않아서 며칠만 더 숨기려고 했는데 결국 들켜버렸네. 말라니,
저요?
너 같이 나가서 바람 좀 쐬자.
아테아 씨, 어디 가세요? 무슨 일이라도 있어요?
일은 무슨, 시끄러워서 조용한 데나 가려고 그래. 금방 돌아올 테니까 놀고 있어. 간식 부족하면 저쪽 상자에 더 있으니까 꺼내 먹고. 아침에 막 구운 거야.
그럼 감사히 먹겠습니다.
말라니?
네?
네가 벌써 이렇게 크다니. 시간 참 빠르네. 온 부모님은 잘 계시지?
물건 들이러 다른 지역에 가셨는데 갑자기 왜요? 수상쩍게 시리. 여행자, 무슨 일 있었어? 둘 다 오늘 좀 이상한데.
내가 말할게. 요 며칠 내가 온천에 다닌 건 병세가 호전돼서가 아니야. 어제 혼자서 심연 경계문에 맞선 것도 전사의 원칙을 잊을 만큼 무모해서가 아니고 내 몸은 이제 한계야. 이방의 여행자 덕분에 어젯밤 동굴에서 목숨을 건지고 오늘 파티에도 참여할 수 있었지만 이제 내게 남은 시간은 기껏해야 며칠 정도일 거야. 그래서 온천의 따스함을 일 분 일 초라도 더 느끼면서 마지막 순간을 소중히 간직하고 싶었어. 말라니?
저번에 인공 온천에서 그러셨죠? 내가 있든 없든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요. 그 꼭 건강해지시길 바랐는데.
내게 낫는 거랑 죽는 건 크게 다르지 않아. 둘 다 축하할 일이지. 부활을 경험해보지 못한 너와 달리 내게 죽음은 오랜 친구 같은 존재야. 친구를 만나러 가는데 슬플 일이 뭐가 있겠어. 단지 나타의 상황이 악화되어 가는 게 뻔히 보이는데도 부상 때문에 전선에 나서질 못해서 못내 아쉬웠어. 근데 어제부로 그 미련도 완전히 사라졌네. 생의 끝자락에서 심연과 싸울 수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너야, 말라니.
널 보면서 샘물 무리와 나타의 미래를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 너라면 모두를 단결시킬 수 있을 거야. 설령 다치지 않았다 해도 세월은 피할 수 없었겠지. 내가 할 일은 전부 끝났어. 앞으로의 일은 너희 세대에게 맡길게. 기억해줘. 살아있든 죽었든 난 언제나 너희와 함께할 거야.
아줌마, 이미 생각을 정리하신 거군요. 알겠어요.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부족과 나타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게요. 아줌마가 그랬던 것처럼요.
좋아. 그리고 여행자, 말라니, 혹시 불의 신을 만나면 이걸 전해줄 수 있을까? 나랑 평생을 함께해준 호신 부적이야. 걔한테 보내는 유품이랄까? 아직 살아있는데 이런 말을 하는 건 이상하지만 전선에서 싸울 때 이게 내게 행운을 가져다 줬어. 부상을 입고 전선에서 물러난 후에도 떼어놓은 적이 없지. 내 마음과 의지가 담긴 물건이라고 전해줘. 걔라면 무슨 뜻인지 알아들을 거야.
걱정 마세요. 그 정도 부탁은 무슨 일이 있어도 들어드릴게요.
그래, 할 말은 이게 다야. 이제 파티로 돌아가자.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슬픔에 낭비하고 싶진 않거든.
여행자, 아테야, 말라니! 빨리 안 오면 간식 다 먹어버린다.
너희들! 너무 배부른 상태로 온천에 들어가면 안 된댔지? 이 녀석들이 듣고 있어? 인생이란 되돌릴 수 없는 여행 같은 거야. 걱정 말고 용감하게 앞으로 나아가렴.
와, 일 막 끝.